안녕하세요, 항아입니다. 이전 에피소드에서는 코난의 세계관에서 최고의 난제로 불리는 하네다 코지 살인사건의 진상이었는데요. 십칠 년 전 럼의 엄청난 능력과 쿠로다 효이의 정체, 게다가 와카사 루미가 아사카이며 아사카의 십칠 년 전의 본성도 밝혀지는 등 다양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 달 만에 다시 연재를 시작하는 코난의 최신 시리즈로 파일 천백십 화의 내용을 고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시작되는 이야기는 초등학교를 무대로 평화롭게 끝날 것 같지만 무서운 전개로 발전하여 와카사루미와 검은 조직의 대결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먼저 천백십 화의 줄거리에 대해 짧게 알아보면서 내용을 고찰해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지난 시리즈와 이어서 시작을 하는데요. 아가사 집에 있던 하이바라는 총포점에서 누군가가 엽총을 훔쳤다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이 뉴스는 이전 편에서 와카사 루미가 키안티를 저격하는 이야기가 연결되는 장면으로 수사는 난행을 겪고 있어 와카사 루미는 잡히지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한편 하이바라가 아가사 박사에게 십육 일 수요일날 시간이 있냐고 물어보았고 박사님은 그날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날은 테이탄 초등학교 수업 참관 일이었습니다. 화면은 초등학교로 향하는 소년탐정단으로 옮겨져 참관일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각자 부모님이 참가하지만 하이바라의 부모님은 돌아가셔서 참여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코난은 어머니가 수업 참관에 오신다고 하는데요. 코난은 임시 모습이라 어머니가 없지만 구도 유키코가 변장을 하여 에도가와 후미오의 가명으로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코난으로부터 신경이 쓰이는 대화가 나오는데요. 코난은 신체가 작아지고 나서 몇 번이나 신체 측정을 했지만 일 밀리미터도 성장을 하지 않았으며 혹시 약 때문이냐고 물어봅니다. 이를 듣던 하이바라는 바보라고 대답을 하지만 조금 의미심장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편의점에 들린 소년탐정단은 전학생이 히가시오 마리아, 사카모토 타쿠마, 그리고 옆반에 전학 온 단노 카이스케를 만났습니다. 단노는 서둘러 그 자리를 빠져나갔고 물건을 구매한 아이들은 함께 학교로 향했습니다. 학교로 온 전학생 단노는 식인 교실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딘가의 초등학교에서 수업 중 교실에서 과자를 먹고 있던 아이가 있었는데 선생님이 발견했을 때는 과자가 목에 막혀 죽은 아이가 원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겐타가 그것은 거짓말이라고 하였으며 단노는 이전 학교에서 원한으로 화단의 꽃이 태워져 시꺼멓게 그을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 점심시간이 되어 급식을 다 먹었을 때 창밖에서 연기가 나고 있었고 튤립 화단이 불에 타고 있었는데요. 코난은 소화기를 가지러 갔고 코바야시와 와카사 선생님도 당황하면서 따라갔습니다. 그때 하이바라가 꽃병에 물을 이용해 불을 진압시켰습니다. 코난과 하이바라는 왜 화단에 불이 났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불이 붙은 시점은 급식시간이라 돌아다니는 사람은 없어 보였습니다. 여기서 전학생 단도가 식인 교실의 소문은 진짜였다면서 소리를 쳤고 천백십 화의 이야기는 식인 교실이 화제가 되면서 끝이 났습니다.
왠지 평화로운 내용으로 끝날 것 같지만 이번 스토리에 숨겨져 있는 수상한 복선이 있는데요. 먼저 초반에 와카사루미가 습격한 총포점이 뉴스가 되고 있었으며 와카사루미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선생님으로서 코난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전 스토리에서 와카사루미는 코난에게 와카사루미가 아사카라는 것이 들켰으며 그리고 럼에게도 와카사루미가 아사카라는 것이 들켰습니다. 이 두 가지 큰 문제에 직면하고 있는 와카사는 선생님으로서 생활은커녕 럼에게 언제든지 습격을 당할 수 있는 상태라 검은 조직과 아사카의 전면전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럼에게 들키고 목숨까지 노려지고 있으며 과거 럼이 와키타 카네노리의 모습으로 초등학교에 초밥을 배달하러 온 적이 있습니다. 이때 하이바라의 센서가 발동을 하였으며 이 모습을 본 와카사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고 있었으며 그리고 럼과 와카사가 서로 창문을 두고 쳐다보는 것도 있었는데요. 게다가 럼은 얼마 전 와카사에 의해 키안티가 부상을 당하는 대참사를 당하기도 하였으며 다음에는 진과 워커, 키르, 베르무트, 그리고 버번 이 멤버로 아사카를 습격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 럼이 없는 이유로는 최근 럼이 자신의 눈을 되돌려야 한다는 발언을 하였기 때문에 럼이 아포톡신을 사용하여 오른쪽의 눈을 부활시켜 눈이 돌아온 후에 직접 대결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럼과 와카사의 직접 대결보다는 검은 조직과 전면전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코난은 어려진 후 일 밀리미터도 키가 자라지 않았으며 하이바라가 의미심장한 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이바라가 연구를 하던 아포톡신의 효과라는 가설로, 즉 아포톡신은 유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을 멈추는 약으로 코난이 이대로 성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코난과 하이바라가 어려진 아포톡신은 하이바라의 부모님이 남긴 약의 정보를 바탕으로 부활시킨 것으로 원래는 뭔가 좋은 일에 쓰일 예정의 약이었지만 검은 조직에 의해 독약이 되었습니다. 단 이 아포톡신에 관해서 하이바라는 아직 의미심장한 복선이 남기고 있는데요. 예전에 코난이랑 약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되었을 때 약의 설명 후 내가 만든 건 다른 약이었는데 말이야 라는 마음소리가 있으며 또 구도 시니치는 오래전부터 검은 조직의 조사 대상이 되었다는 것도 있습니다. 아직 정보는 적지만 하이바라가 부활시킨 아포톡신은 뭔가 중대한 결함이 있는 것과 혹은 사용자에게 상당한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하이바라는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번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힌트가 또다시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마리아에게는 예전부터 뭔가 중요한 인물이라는 복선이 있었습니다. 먼저 전학생이라는 신분인데요. 명탐정 코난에서 전학생은 중요한 인물이 많이 있습니다. 하이바라 아이는 아시다시피 검은 조직에서 도망친 셰리며 혼도 에이스케는 검은 조직의 노크로 잠입한 키르의 동생이자 코난의 정체가 구도 시니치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라 마스미는 아카이 슈이치의 동생이자 코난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전학을 왔습니다. 게다가 마리아는 생각보다 많은 에피소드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마리아를 찾아라 라는 에피소드에서는 없어진 마리아를 찾기 위해 소년탐정단이 나서는 편이 있었습니다.
그냥 넘어가는 편으로 끝날 줄 알았던 이 에피소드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아가사 박사님 집으로 이동한 코난은 구도 유사쿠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그곳에서 검은 조직의 보스가 카라스마 렌야라는 것을 밝혀내는 것입니다. 조직의 보스는 십 년 넘게 정체가 감춰진 중요한 인물로 그런 인물의 정체가 밝혀진 편이 아무런 접점이 없는 마리아 편이라는 것에는 뭔가 깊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마리아는 위험할 만한 인물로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서 의아했던 것은 마리아의 가족으로 마리아는 간사이에서 전학을 와서 간사이 사투를 사용하는데 왜 전학을 왔을까요? 그건 가족이 검은 조직의 멤버로 어떤 이유가 있어 전학을 온 것이 아닐까요? 게다가 최근 간사이에서는 수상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에도가와 코난, 쿠로다 효에이, 이오리 무가가 교토에 있었던 사건에서는 세 사람이 있는 옆을 검은색 고급차가 지나가는데 그 안에는 산소 마스크를 쓴 의문의 노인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고를 상징한다는 뜻을 가진 벤츠의 엠블럼 앞에서 코난이 놀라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 혹시 의문의 노인이 조직의 보스라는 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사이에서 큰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참관인에 마리아의 부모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엄마는 허리를 삐끗하여 입원 중이며 최근 무리를 하여 더 안 좋아졌으며 의사가 일주일은 안정을 취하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는 간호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이외의 가족인 조부모님이 등장을 하거나 대리인이 나올 것인데 아마도 하이바라는 참관인을 알아차린 아가사가 올 것이고 마리아의 대리인으로 수수께끼 노인이 등장하게 된다면 이야기가 단번에 진행될 것 같습니다. 천백십 화에서는 수업 참관의 새로운 이야기로 전 에피소드와는 크게 연결이 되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백십일 화 이후에도 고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와카사 루미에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다의 집 사건으로 와카사 루미와 오키야 스바루가 접촉을 했으며 체스대에서 와카사와 쿠로다 효에이가 접촉을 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으며 그리고 하네다 코진 살인사건에서 와카사 루미의 정체가 아사카로 확정된 상태입니다. 게다가 천백구 화의 마지막에는 아카이 츠토무에게 하네다 코진 사건을 의뢰한 것으로 끝이 났으므로 아마도 중간중간 츠토무와 아사카가 만난 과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 와카사 루미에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포톡신이 어떤 약인지 추가 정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천백구 화에서 검은 조직의 럼과 아포톡신에 대한 접점이 있었으며 자신의 눈을 되돌리는데 필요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천백십 화에서는 코난의 신장이 전혀 늘어나지 않았다는 것이 약의 부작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소년탐정단이 성장하는 가운데 약을 먹은 하이바라와 코난은 성장하지 않는다는 부분은 아무리 봐도 이상해 보이며 하이바라가 이미 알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에서 아폭토신의 추가 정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베르무트가 나이가 들지 않는 이유도 어쩌면 약의 작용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번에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라고 하며 쿠도 유키코가 코난의 어머니인 척하고 수업 참관에 온다는 것인데요. 유키코는 와카사 루미와 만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와카사 루미 정도의 통찰력이 있으면 어쩌면 변장이 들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와카사 루미는 변장한 와키타 카네노리의 모습을 신경 쓰는 장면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 쓰이는 포인트로서는 와카사 루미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생활에 녹아있는 것입니다. 검은 조직에게 와카사 루미가 아사카라는 것이 들킨 상태이며 그렇다면 그들이 아무것도 해오지 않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다만 아사카와 저격전에서 럼이 자신의 오른쪽을 되돌리지 않으면 안된다고 말했기 때문에 어쩌면 좀 더 준비를 하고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네 작에 걸친 하네다 코진 살인사건 이후 조금 온화한 느낌의 에피소드의 시작이었습니다. 럼 후보 멤버의 정체가 밝혀진 이후 다양한 방면에서 코난과 연계되는 부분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천백화 이후 와카사와 카네노리가 연계되고 있는 것 같은 이야기도 보였습니다. 과연 수업 참관 당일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개인적인 추측과 고찰을 하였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의심스럽나요? 의심스러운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